선생님 뭔가 상황 나온 건가? <laughs> 온 것처럼. 나 화장을 안 했다.
오늘 저희 촬영 하는 날인데 미리미리 준비 안 하세요?
아, 맞다. 아, 맞다. 나 어차피 쌩얼 봤잖아.
맞아요.
그쵸?
네.
지금 근데 진짜 낀 거야?
어.
아, 그래? 그렇게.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쌩얼인데, 아, 뭐 선크림 발랐으니까 쌩얼은 아니죠.
옷 어디 거예요?
이거요? 이거 그냥 왜 제 옷에 그렇게 관심을 가지세요?
저희 협찬 받아야 되잖아요. 이제 좀 있으면은.
<laughs> 자기야, 이거 절대 넣으면 안 돼. 그랬는데.
아니, 얼마 전에 엄청 재밌는 일이 있었다면서요.
<laughs>
썰 좀 풀어주시면 안 돼요?
아, 그거 근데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해도 되지, 왜 안 돼?
근데 지금 저 어떻게 나와요? 지금 제가 쌩얼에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잘 나와요?
어제 있었던 일이죠.
음.
어제 제가 저희 채널에 몇 안 되진 않지. 200분이나 계신데 그 200분 중에 한 분을 뵀어요. 아, 근데 이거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제가 귀한 200분 중에 한 분을 만나 뵀습니다.
음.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 제가 사실 요 며칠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응급수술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채용은 하고 있었는데 이력서 열람을 못했는데, 제가 어제가 엊그저께 한 번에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명의 면접 일정 잡아가지고 가장 처음 면접을 보신 분과 이제 어제 처음으로 면접을 봤는데, 면접을 한 1시간 정도 보고 이제 얼추 다 얘기가 끝났을 때쯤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무실을 지키는 그 실장님들을 뽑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분이 먼저 아, 진돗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가 공고에다가 진돗개라는 말을 썼나? <laughs> 이렇게 해서 문득 뭐지? 했는데 그분을 살짝 봤더니 그분의 눈동자가 아주 살짝 희미하게 이렇게 흔들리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설마 유튜브 보셨나요? 이랬더니 <laughs> 기본급이 아예 없는데 진짜 진돗개처럼 지키라고 하는 그런 데도 안 돼요. 그런 데는 우선 다 안 좋고, 추천드리는 거는 비율제. 그분이 마침 이제 자격증을 합격하고 부동산을 알아보려고 이것저것 봤는데 제가 알고리즘에 떴대요. 그래서 이제 구독해서 보고 있는데 본인 집 인근에 공고를 확인하다가 공고에 적은 글귀가 제가 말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본 영상의 사람이 쓴 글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막 이것저것 찾아보셨더라고요. 뭐 각도, 구도, 뭐 뒤에 배경, 네이버 지도 검색해서 막 하긴 했는데 이제 한 9%의 확신을 갖고 오셨더라고요.
음.
그 후로부터 이제 제가 얼굴이 좀 많이 새빨개져가지고 한 1시간 정도를 이제 얘기를 더 하다가
그 집념을 높게 사셨다면서요?
그게 이제 부동산 하면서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예요. 뭔가 이렇게 잘 알아내고 이렇게 집요하고 뭔가 이렇게 그 각도 구도를 봐가면서 아 이거다 싶어서 <laughs> 한 2주 뒤에 이제 뵙기로 했는데 인연이 닿으면 이제 일을 하겠죠. 저는 이제 뭐 기다리고 이제 그분이 출근할 때까지 기다리고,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분이 저한테 면접을 보면서 이제 같이 근무를 하기로 하고 2주 동안 본인의 이사랑 뭐 이런 일정이 있어가지고 2주 동안 그러면 제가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해야 할 공부가 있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또, 아, 이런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이제 뭔가 그런 텀이 있을 텐데 취업하기 전까지 바로 내일 출근하진 않을 테니까.
음,
그래서 무슨 부동산 뭐 관련 서적이나 뭐 이런 책 같은 거 추천해 줄 게 있냐 이렇게 물어보길래, 부동산 관련된 거는 이제 일하면서 이제 개공인 제가 이제 컨트롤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냥 사람의 심리를 움직일 수 있는 영업 스킬, 사람과 대화하는 법, 그런 거를 차라리 봐라.
아,
그냥 그렇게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들 있잖아요.
음, 음,
심리책, 사람에 관한 책들 있잖아요.
음,
어떻게 응대해야 되는지 그런 스킬들이 많이 중요하다. 근데 그러면서 웃고 떠들면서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거 유튜브 처음 할 때는 올려도 아무도 안 볼 거다. <laughs> 그래서 그냥 뭐 얼굴 내놓고 뭐 못생겨 나와도 뭐 그냥 해보자 이랬는데 면접을 보러 왔는데 이제 이거는 여기는 제 진짜 제 삶이고 터전인데, 심지어 그날 화장하면서 화장을 예쁘게 하고 왔더라고요.
음.
화장을 하면서 제 퍼스널 컬러 재미로 올린 영상이 하나 있는데 제가 여름 쿨인 것까지 확인을 하고
가산점 들어가죠.
<laughs> 아 고맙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고맙고 막 좋은 인연이다 뭐 이런 것보다는 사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부동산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음,
집주인 번호도 잘 알아내야 되고, 그리고 이건 굉장히 센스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뭘 원하는지, 그러니까 그 고객이 어떤 집을 원하는지 이런 거를 그러니까 잘 찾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높이 평가했죠.
음,
그래서 같이 재밌게 근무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음.
근데 이거 진짜 올릴 거야?
이제 출발할까요, 슬슬?
아 그래? 그러니까 제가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